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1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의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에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겼어. 난 한방 웃음을 줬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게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숨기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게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숨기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윤하입니다. 첫 곡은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지난 9월 1일 저의 새 앨범이 발매되었습니다. 제목은 Growth Theory, 성장이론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앨범은 나의 존재와 시간의 개념에 대한 궁금증에서 시작이 됐다면 이번 앨범은 도대체 왜 성장을 해야 하지? 라는 질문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우리 사회는 젊은이들에게 늘 빠르게 성장하라고 강요하죠. 그래서 오히려 젊음이 고통스럽게 느껴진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저의 10대와 20대 역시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16살 때 일본 레코드사의 연락을 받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 하나로 혈혈단신 바다를 건넜습니다. 드라마와 애니메이션으로 좀 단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현실 세계는 전혀 달랐어요. 몇 년 동안 열심히 언어를 연마했지만 그 후에는 문화적 장벽을 느껴서 여전히 이방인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참 외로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터에서는 외국인 소녀인 제게 마음을 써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퇴근 후에는 그래도 스스로 혼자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당시 국제전화를 하기 위해서 선불 카드가 필요했는데 <laughs> 알고 계시나요? 가격이 워낙 비싸서 가족들과 매일 통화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럴 때에는 어릴 적에 어머니가 녹음해주신 그 가족들과의 대화가 담겨있는 테이프를 틀어놓고 잠이 들곤 했어요. 10대의 저를 성장시켰던 건 외로움과 고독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막 두 번째 스물을 맞은 지금 왜 또다시 성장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갖게 되었어요. 성장, 듣기에 꿈꾸기에는 참 아름다운데 막상 하고자 하면 막막하고 너무 지독히도 하기 싫은 것. 혼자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성장해야 하는 논리적인 이유를 찾지 못하겠더라고요. 공동체를 위해서, 타인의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혹은 나의 만족을 위해.
이제 두 번째 20살을 맞은 저는 어떤 이유를 붙여도 왠지 모를 반발심부터 들었습니다. 그렇게 고립된 생각과 반복되는 격한 일정 속에서 새로운 생각에 도달하지 못할 즈음 저는 호주의 브룸이라는 도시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은하수를 관측하면서 생각을 정리하려고 떠난 그곳에서 처음 보는 나무를 만나게 됐습니다. 바로 맹그로브입니다. 맹그로브는 바닷물을 먹고 자라는 나무이고요. 나무 뿌리에 어마어마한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밀물이 밀려 들어올 때는 머리 끝까지 소금물에 푹 담기고, 또 썰물이 될 때에는 그간 지냈던 해양 생물들과 이별하면서 무태 생물들에게 몸을 내어줍니다. 그에게 인격을 부여한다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아마도 그는 쉴 새 없이 바뀌는 환경 속에서 두 발이 묶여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과정 먼저 겪지 않았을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되는 만남과 이별에서 존재의 이유를 찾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에 도달하자 조금은 실마리를 찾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다른 생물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리고 그들에게 성장이란 무엇이며 그것을 나에게도 적용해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부터 새로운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개복치는 거대하고 육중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의외로 스트레스에 취약해서 많은 개체수가 죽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그마한 상처에도 민감하고 수질, 빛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수족관에 들어온 개복치가 4일 만에 폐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복치는 유리멘탈을 지닌 나약한 존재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기도 해요. 그런데 개복치의 영문명이 sunfish라는 걸 알게 된 순간 궁금해졌어요. 수많은 어종 중에서 특별히 해의 이름을 받은 이유가 있을까? 해파리를 주식으로 삼고 있어서인지 부레가 없이도 수면 위에 두둥실 떠오르고 햇빛을 받아 해저 800m까지 내려가기도 하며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나약한 존재로 알려진 것과는 전혀 다르게 잘 살아남아 성체가 된 후에는 큰 몸집 덕분에 천적도 없어 20년 이상 산다고 합니다. 어린 개복치가 나약함을 이겨내고 어떻게 살아남아 성체가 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마도 해수면에서 심해까지 이르는 아주 많은 환경의 격차를 버텨내고 원하든 원치 않든 다양한 개체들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 어쩌면 나약하다고 여겼던 나도 실은 강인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까지 버텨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이야기를 노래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태양물고기라는 곡을 지금부터 불러보겠습니다.
분위기를 조금 누그러뜨려 볼까요?
매일이 좋을 순 없어도 가끔은 기대해 실망에 빠져버리지. 난 아직도 자라는 중일까. 멈춘 것보다야 훨씬 기뻐할 일이지만 아무리 마음을 먹어봐도 왠지 어디서 잘못된 건지 막막하기만 해. 어쩌면 보여진 내 모습이 전부는 아닐까 두려워 수면에 흐를 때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 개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누구에게도 기꺼이 미소 짓도록 단단한 내가 되기를. 하늘 남은 바다처럼 당연하게 존재하는 건 어쩌면 기적일지도 모르지. 바다에 태양 되어 빛을 낼 거야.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 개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비뚤어진 마음은 빛을 바라온 너의 온기가 필요하니까. 네가 필요해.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 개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누구에게도 기꺼이 미소 짓도록 단단한 내가 되기를. 하늘 남은 바다처럼.
감사합니다. <laughs> 제 노래 태양 물고기 들려드렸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철천리 판매 중입니다. <laughs> 어쩌면 우리 또한 이 생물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고 단순하게 여겼던 그들의 세상도 그렇게 만만치만은 않겠다라고요.
생존을 위해서 발버둥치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포기하고 싶지만 해야 하는 역할을 하루하루 수행하며 살아가는 이것은 어쩌면 이미 정해져 있는 자연의 법칙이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도달하게 되는 결론은 여전히도 그런 법칙의 한복판에 있는 한 명의 사람으로서 삶을 응원하는 노래를 짓고 싶다라는 것이었어요. 핵가족을 넘어서 핵 개인의 시대라 명명되며 서로에 대한 존중과 프라이버시가 아주 중요한 가치를 지니게 되는 요즘입니다. 어딘가 진화한 듯 느껴지면서도 어딘가 공허함도 존재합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서로 다름을 맞춰가야 하는 아주 피곤한 일이고, 성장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한계를 부숴나가야 하는 괴로운 일이라서 포기의 유혹에 빠지기가 아주 좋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야 하는 이유는 서로의 성장을 도모하는 데에 있고 앞으로도 함께 살아가야 할 것이기 때문이겠죠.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살아남기 힘든 세상이기 때문에요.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로만 조각할 수 있듯이 우리는 서로가 필요합니다. 비록 시대가 변하여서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정의가 새롭게 바뀌었다 할지라도 그 끈을 놓지 않는 힘이 희망이 되어서 인류의 미래를 그려나가게 되겠죠. 어떤 일이든 우리에게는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고 혼자 하기 너무 어려우면 기댈 수 있는 우리가 있습니다. 맹그로브도 개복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면서 힘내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우리의 생태계 안에서 서로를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서 늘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혹시 잘 성장한 물고기들이 온몸을 은빛으로 빛내면서 더 넓은 세상으로 용기 있게 헤엄쳐 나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연어류나 뱀장어류의 물고기는 자라서 바다로 나갈 때 은빛으로, 은색으로 온몸을 변화시키는 은화 현상을 보이는데요. 서로를 지켜가면서 잘 성장한 여러분들이 은화해서 세상 속으로 힘차게 헤엄쳐 나갈 그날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곡 은화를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
오늘이 오기만을 기다려왔어. 하루가 멀어서 진작 준비 끝. 뭐든 가능할 것 같은 기분이야. 햇살에 은빛 드레스도 반짝이니까. 먼 바다 끝에 다다를 때 누구도 만나지 못한 비밀 우리가 처음으로 알게 되면 어떡해. 이 길로 쭉 헤엄쳐가 꿈에 그리던 모습으로 너 나 우리와 함께 한다면 내내 강해지지. 천재는 부분에 보다 더 크니까 찬란하게 온 세상을 비춰 은하한 우리의 다음 차례 뭘까. 아하. 너와 둘이 되기를 기다려왔어. 누구의 보필 없이도 서로에게 기대 작은 재능으로 자유를 찾아서 끝내 안겨줄 수 있길. 너 나 우리의 함께 한다면 내내 강해지지. 둘이 하나보다는 훨씬 더 세니까 한밤중에도 달빛을 받아 은하한 우리는 다음 차례로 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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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One, two, three and four. 함께 한다면 내내 강해지지. 천재는 부분에 보다 더 크니까 찬란하게 온 세상을 비춰 은하한 우리의 다음 차례 뭘까. 아하.
감사합니다.